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절대적인 진리를 거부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믿는 것도 맞고 내가 믿는 것도 맞다라는 위험한 다원주의적 사고가 미덕이 된 세상입니다. 산의 정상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갈래지만 결국 꼭대기에서 만나는 것 아니냐며 기독교의 유일성을 독선이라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세상을 향해 가장 단호하고도 충격적인 선포를 합니다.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이 말씀은 타협의 의지를 두지 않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지 그 이름의 비밀과 능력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이 말씀을 선포한 장소는 안락한 예배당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켰다는 이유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혀 공회 앞에 서 있었습니다. 당시 종교 권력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위협하며 사도행전 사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 질문은 베드로를 죽일 수도 있는 서슬퍼런 칼날과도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비겁했던 베드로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지만 성령을 체험한 베드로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사도행전 사 장 십 절에서 당당하게 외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베드로는 자신들의 안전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심판하시는 진정한 권세자가 누구인지 선포했습니다. 복음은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위태로운 순간에도 변하지 않는 진리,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권세입니다. 그렇다면 왜 꼭 예수여야만 하는가? 왜 다른 성인이나 철학, 도덕이나 종교로는 안 되는가? 첫째, 죄의 문제를 해결할 분은 오직 예수분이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인간이 만든 그 어떤 종교도 도덕적 수양도 죄의 사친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깊은 늪에 빠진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겨 빠져나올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 늪 밖에서 나 대신 힘껏 잡아당겨줘야 가능합니다. 외부에서의 구원, 즉 죄가 없으신 분이 죽어야만 하여 나의 죄를 대신하는 대속적 죽음이 필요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둘째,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주신 유일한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본문은 말씀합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구원의 길은 인간이 찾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 구원을 위해 예수라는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을 제시하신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입니다. 환자가 살기 위해서는 의사가 처방한 그 약을 먹어야 합니다. 나는 이 약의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다른 약을 먹을래라고 고집하는 것은 자유일지 모르나 그 결과는 죽음입니다. 구원의 이름은 우리가 선택하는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유일한 생명줄입니다. 이 시간 본문이 말하는 구원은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자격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이 설교를 하기 직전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못 걷게 된 이가 치유받았습니다. 즉 예수의 이름은 전인적인 회복을 의미합니다. 정죄감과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무너진 관계, 상처 입은 마음, 소망 없는 삶이 예수 안에서 일어나는 삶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억누르는 어둠의 권세를 몰아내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막힌 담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주저앉아 있습니까? 여러분을 일어서지 못하도록 짓누르는 무언가가 있습니까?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배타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세상에서 가장 포용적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별, 빈부귀천, 과거의 죄악과 상관없이 오직 예수라는 이름 앞에 굴복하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세상은 자꾸만 우리에게 다른 이름을 의지하라고 유혹합니다. 돈이 너를 구원할 거야. 명예와 권력이 너의 안식을 보장할 거야. 자녀의 성공이 너의 미래를 구원할 거야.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이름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배신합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우리를 건져낼 이름은 돈도 명예도 권력도 지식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예수라는 이름을 새기십시오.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의지하십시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담대함으로 살아가십시오. 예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인생의 길이 되시고 우리 인생의 진리가 되시고 우리 인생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중심에 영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헛된 이름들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승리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